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술직 공무원 중 공업직 공무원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공업직 공무원은 일반 기계, 전기, 화공 업무로 세분화되며 각 직렬 관련 전문 업무를 담당합니다. 예를 들어 설비의 유지 및 보수, 공사 현장 감독 및 지시, 예산 측정 및 행정관리 업무 등입니다. 근무지는 중소벤처기업부, 조달청 등 중앙부처뿐만 아니라 시청, 구청 등 다양한 수요부처에서 근무하게 됩니다. 응시 과목은 공통과목인 국어, 영어, 한국사와 직렬별 전공과목 두 개가 포함되어 일반 기계직은 기계일반과 기계설계를, 전기직은 전기이론과 전기기기를, 화공직은 화학공학 일반과 공업화학에 응시하게 됩니다. 국가직 공무원 기준 선발인원과 경쟁률, 합격선을 보면 대부분 전공자들이 지원하고 뽑는 인원이 적기 때문에 경쟁률이 높은 편입니다. 또한 다른 기술직렬 합격선과 비교했을 때 합격선이 높은 편입니다. 지방직의 경우 매년 한 자릿수의 인원을 뽑고 있습니다. 가산점에 대해서 알아보면 직렬별로 기사, 산업기사, 기능사 등 많은 자격증이 가산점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취득하기가 어려워 특별한 자격요건이 필요없는 정보처리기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다른 기사 시험에 응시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공업직 공무원은 일반 기계직, 전기직, 화공직으로 나누어 응시과목, 가산점 등이 모두 다르고 전공자들이 지원해 경쟁률과 합격선이 높은 편입니다. 또한 공업직 공무원 가산점을 위해 다른 기사 시험을 볼 수 있는 정보처리기사 자격증 취득도 좋은 방법입니다. 감사합니다.